안녕하세요. 해피스텝의 주인공 김정곤
조아라입니다.
오늘 주제는 댄스 원리의 이해입니다. 댄스는 몸을 움직여 상대와 몸으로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몸의 움직임을 서로 느끼면서 서로 타협하고 협력해서 파워풀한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나아가서는 우아한 모습과 아름다운 모습으로 큰 그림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댄스는 한마디로 몸의 움직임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몸과 마음까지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면 금상첨화이겠죠. 우리 몸은 공간 속에 존재하고 있어 각자 공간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이 어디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몸은 좌측과 우측을 이등분하여 앞과 뒤로 움직일 수 있고, 둘째, 우리 몸을 상하로 이등분하여 라운드로 서클로 움직일 수가 있고, 셋째, 우리 몸을 앞면과 뒷면을 이등분하여 양옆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서로 믹스해서 움직일 수 있다면 어떤 춤이라도 어떤 휘기라도 여러분들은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댄스, 몸을 움직여 표현할 때 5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첫째, who입니다. 두 번째, what입니다. 세 번째, where입니다. 네 번째, how입니다. 다섯 번째, why. 이 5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2007년 이후로는 저는 루틴을 정해놓고 춤을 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우리 몸의 움직임의 원리 세 가지, 앞뒤로 움직임과 서클 움직임과 사이드 움직임, 이 세 가지를 이해하신다면 가능해집니다. 루틴이 없는 춤을 추기 위해서 저는 매일 매 시간 저의 밸런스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둘째, 내 발의 움직임의 느낌을 찾아려고 노력하고, 셋째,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where, 앞으로 갈 것인지 뒤로 갈 것인지, 네 번째, how, 어떤 모양을 내가 만들어낼 것인지, 어떤 에너지를 내가 창출해낼 것인지, 이 네 가지를 항상 매시간 고민하면서 연구 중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댄스, 몸의 움직임을 표현할 때 5가지 카테고리가 있었는데, 그중 오늘 강의는 where and how 두 가지를 선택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where는 앞뒤 방향만, how는 rotation, counter rotation and circular movement를 믹스시켜 움직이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뭐요? Where and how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로테이션, counter rotation과 그리고 circular movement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조아라 선생님과 함께 춤을 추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테이션과 counter rotation은 우리 몸의 관절을 회전시키는 동작입니다. 오른쪽 관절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왼쪽 관절이 움직이는 동작, 즉 다시 말해서 어깨 관절과 힙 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을 오른쪽을 움직일 때 관절을 사용할 때 왼쪽 관절이 동시에 움직이는 동작, 후진, 전진, 이렇게 이런 동작을 counter rotation. 왼발도 마찬가지죠. 왼쪽 관절을 사용할 때 어깨, 힙, 무릎, 발목, 오른쪽 어깨, 힙, 무릎, 발목 대칭되는 관절이 동시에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Circular movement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상하를 분리한 around circle, 중간 부분의 서클, 우회전, 좌회전과 그리고 몸을 앞면 뒤면으로 분리해서 sideway, sideway circle. 이 동작을 circular movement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around circle, around circle and sideway circle. 좌회전으로 around circle and sideway circle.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counter rotation과 circular movement를 mix시키고 combination 시키면 이런 동작이 나오겠죠. Counter rotation, around circle, sideway circle. Counter rotation, around circle, sideway circle. 그리고 counter rotation and around circle and around circle, around circle, around circle and sideway circle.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아라 쌤과 함께 춤을 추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ady. Back. Counter rotation forward and circular. Backward, circular, and circular, and circular, and counter rotation backward, circular, backward, circular, forward, circular, circular, forward and circular, circular, and circular, counter rotation circular, circular, and counter rotation back circle, back circle, counter rotation forward circle, back circle, and forward circle, deep backward circle, counter rotation forward circle, 후, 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댄스 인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